어, 토리를 우리 집 막내 쪼코랑 많이 닮았네요. 토리랑 닮은 고양이가 좀 많잖아요. 이런 고등어 무늬에. 그래서 저도 어, 토리 닮은 고양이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어, 티비라든가 실제로 저희 동네에 있는 그 길냥이가 있는데 아파트 단지에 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한테 굉장히 이쁨 받고 집도 있고 챙겨주신 분도 많은데 저는 그 고양이 이름을 어, 빅토리라고 부르고 있, 거든요. 그러니까 토리보다 더 크다고 해서 빅토리라고 부르고 있는데 토리는 이제 도토리고 빅토리는 아까 전에도 봤어요. 길에서. 여기 이 저희 단지를 오랫동안 지켜주는 고양이죠. 지난 봄에는 그 길냥이를 위한 어, 초등학생이었던 것 같은데 애들이 집까지 지어주고 그러더라고요. 막 밖에 있길래 제가 그 집에다가 캣닙 좀 뿌리면 그래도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서 캣닙도 뿌려주고 츄르도 갖다주고 그랬었거든요. 그런 거 보면 참 귀여워요. 그 어릴 때 그런 그래도 추억이지 않을까요? 그런 기억이 오래, 그러니까 그런 기억이 좋게 남으면. 어? 안녕? 안녕? 안녕, 빅토리? 토리야. 빅토리 만났어, 빅토리. 응? 오잉? 안 먹어? 별로야? 응? 안 먹네? 응? 애들이 냄새 맡겠는데, 너 냄새?
크림아, 어? 어? <laughs> 어? 왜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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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